자, 이오테크닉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오테크닉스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오테크닉스 같은 경우도 최근에 고가 라인 형성하고 나서 지금 계속해서 계단식 하락이 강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그래 아마 이오테크닉스를 고가에 잡으신 분들이라면은 지금 굉장히 손실폭이 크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을 하신다면은 이오테크닉스 현 자리, 우리가 어떤 식의 대응 전략을 잡으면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오늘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그 점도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오테크닉스 간단하게라도 모멘텀을 좀 체크를 하게 되면요. 자, 일단은 3분기부터는 말도 안 되는 실적에 대한 추정치가 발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 전에 미리 주가를 조정을 줄 수가 있는 부분들이라는 거죠. 이오테크닉스가 지금 분기 실적은 모든 주요 부분에서 3분기부터가 본격적으로 효과가 나올 시기예요. 그래서 지금 성장 동력인 커팅 장비라든지 UV driller 쪽이라든지 아니면 annealing 장비 쪽에 대한 순항 중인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요. 분기 실적 개선은 3분기부터가 본격화가 될 전망입니다. 그래서 3분기 이후에는 그간 부진했던 디스플레이 장비 부분의 매출이 최대 고객사의 투자 재개에 따라서 그 부분도 본격적으로 증가를 할 것이고, 또 주력 제품인 이 마커 장비 매출 역시도 업황 개선에 따라서 회복이 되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루빙 장비 역시도 매출도 지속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stealth dicing 장비의 매출도 본격적으로 3분기부터는 개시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거예요. 그럼 오히려 이오테크닉스는 3분기부터가 그 시발점이 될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기술적인 근거도 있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아래 거래대금들 보시면요. 자, 주가가 쭉 우상향 채널을 타고 움직였을 때 당시에 특정 구간에서 거래대금들이 위로 증가를 해주면서 이오테크닉스의 주가도 동시에 같이 증가를 해줬다는 겁니다. 자, 그런 다음에 주가가 쭉 밀리고 있는 와중에 보시면 대금들 수요는 아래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죠. 자, 그렇다는 것은 무의미한 물량들만 일부 빠져나갔을 뿐이지 실질적인 주포의 물량은 나가지가 않았다는 게 팩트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래 세력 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현재 이오테크닉스를 담아내고 있었던 메이저들의 수급 물량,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본 구간이에요. 자, 그런데 누가 봐도 여전히 압도적으로 들어와 있는 물량이 큰 모습이죠. 그렇다는 것은 여전히 상승 기조 역시도 마무리가 되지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문득 드는 생각은, 그러면 이오테크닉스 지금 자리에서도 충분히 매수 관점을 봐도 되는 거냐라는 생각 드실 수 있겠죠. 물론 지금도 우리가 눌림목 충분히 노려볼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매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에 따른 시그널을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 제가 여러 가지 종목들 안전하게 또 추천해드려서 수익까지 챙겼었어요. 최근 6월에는 제가 우양이라는 기업 역시도 추천을 도와드렸었는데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도와드렸냐면은, 자, 현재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우양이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우양이라는 종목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종목명 우양 그리고 구독자 공략 추천이라고 되어 있죠. 매수가는 6,710원 부근, 목표가 9,000원 이상, 손절가 6,500원, 매수 근거 명확하게 말씀을 해드렸었고, 발송일이 보시면은 6월 3일 오후 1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정확하게 발신번호 역시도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고요. 저번 주에 저에게 285분이 문자로 신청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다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우양이라는 종목을 예전부터 좀 관심 있게 보긴 했었어요. 자, 최근에 고가 라인 이따 당시 경신했을 때 추세를 쭉 그어봤을 때, 자, 보시면은, 자, 이때부터 추세가 상단으로 돌파가 나오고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됐었었죠. 자, 근데 강하게 시세가 분출이 돼 오면서 한 차례 조정을 줍니다. 옆으로 쉬어가는 이 모습을 연출을 시키죠. 자, 연출을 시키고 나서 제가 아까 여러분들 보여드릴 때 6월 3일 오후 1시에 추천을 해드렸다고 했었죠. 자, 보시면은, 자, 정확하게 여기 화살표 신호 다들 보이실 겁니다. 해당 화살표 신호를 제가 체크를 하고 추세도 이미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오후 1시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보내드렸어요. 자, 보시면 정확하게 6월 3일 월요일 문자 나간 게 확실하게 날짜도 표시가 되어 있는 모습이죠. 자, 그리고 나서 하루 이틀 3일 만에 급등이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보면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3일 만에 정확하게 급등이 들어오면서 목표가 9,000원이었기 때문에 깔끔하게 터치가 완료가 된 모습이죠. 자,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매주마다 한 종목씩 항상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그 전에 이미 관심 종목에 빼둬가지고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거기에 분석이 바탕이 되면서 제가 또 막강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 이 화살표 시그널까지 명확하게 포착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추천을 도와드리는 거예요. 아마 제 영상을 꾸준하게 보시고 저에게 매번 문자 신청 도와주신 분들, 그런 분들은 뭐 당연히 지금 수익을 크게 크게 많이 보고 계실 겁니다. 반대로 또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솔직히 믿음이 안 갈 수 있어요. 뭐 이 부분들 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강요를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문자 한 통 보내는 게 뭐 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요. 뭐 시간이 5분, 10분, 뭐 1시간 걸리는 것도 아니잖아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이 그냥 믿거나 말거나 에이 뭐 한번 보내보자 하고 딱 보냈는데 그게 여러분들 180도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꼭 여러분들에게 이 한 말, 이 하나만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작 돈으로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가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옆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 발신번호 나와 있죠. 8000-4013 제 개인 연락처고요. 숫자 1만 간단하게 적으셔서 문자 한 통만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되는데, 그러면 제가 이미 관심 종목에 또 빼놓은 상태인 상황이다 보니까 그 다음 주까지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도움을 도와드릴 겁니다. 그 점 꼭 참고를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당 화살표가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필요한 시그널인지 다들 이해를 하셨을 거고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한테 가장 필요하고 궁금한 부분들이, 그래서 이오테크닉스 지금 자리 대응 전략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이 대응 전략 관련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좀 이야기를 해드릴 겁니다. 다만 제가 이제 팩트로만 딱 뽑아서 이야기를 해드릴 거라서 굉장히 짧게 한 1분 정도로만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굉장히 짧은 만큼 이거 여러분들 듣고 안 듣고 차이는 분명히 크실 겁니다. 자, 또한 제가 핵심 정보 자료까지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전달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총 5가지의 북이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급등 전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이 들어가 있어요. 이 안에 기법과 그리고 목표가, 손절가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고요. 두 번째로는 향후에 부각이 될 수 있는 모멘텀과 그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현재 모멘텀 진행 상황까지도 전부 다 자세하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종목별로 자동화 뉴스 프로그램이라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종목 그냥 검색만 하면은 실시간으로 자동 뉴스를 포착해주는 기능이에요. 즉 해당 프로그램으로 뉴스 매매까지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세력 포착 화살표 신호라고 해가지고 말 그대로 주가가 급등이 나오기 직전에 미리 포착을 해줍니다. 그래서 해당 포착 신호를 보고 매수만 해도 확률은 90% 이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 이 점 꼭 참고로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는 세력 매집 유무 확인해주는 지표까지 전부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즉 전 종목에 대한 세력 진입 여부를 간략하게 판단할 수 있는 지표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해당 지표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유료가 아닙니다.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해당 핵심 정보 자료 같은 경우는 위에 보이는 010-8000-4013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다 체크를 통해서 한 번도 빠짐없이 해당 자료를 문자로 전송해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받아 가셔가지고 안전한 매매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2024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2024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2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clears throat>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AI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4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200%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200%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AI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AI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2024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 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AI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AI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200%에서 크면 한 250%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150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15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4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